아, 또, 또 욕지기가 올라오네. 냄새도 퀴퀴하고 으스스하고 싸늘하고 신물이 넘어온다. 시간 여행이란 거 하나도 안 멋져. 토할 것만 같은 일이야. 페니, 너 얼굴이 파래. 등 좀 두드려줄까? 그래, 시원하게 토해버려. 역사에 네 흔적을 남기는 거야, 역사학자. 영광스러운 일 아니야? <laughs>
쇠창살엔 녹이 없구만. 저번 그 감옥이 아니야.
휴, 시원하다. 그렇지 않아요, 흐첸. 같은 감옥인데 연도가 다른 거예요. 지금 우리는 팔백육십구 년. 헤이디어즈가 립스틱을 빼앗기는 걸 막으러 온 거죠. 헤디 언니 어딘가 갇혀 있을 거예요. 빨리 찾아봐요.
저쪽 소리가 들린다. 사람 넘어졌다. 우당탕 쿵탕.
가보자.
헤디, 헤디, 괜찮니? 정신 차려. 내가 치료해볼게.
안 깨어나네, 이 언니. 아주 뻗어버렸어.
립스틱이 없어. 이미 빼앗긴 것 같구나. 거기서 헤디의 독이 나오는 건데.
아, 또 늦어버린 건가요?
그렇게 늦지는 않았다. 기절한 지 얼마 안 됐어. 따라가 보자.
죄수들이여, 기다려라. 내가 직접 처형해주마. 여긴 내게 맡기시고 군주님은 어서 떠나십시오. 옹이 구멍에서 이상한 자들이 몰려나오고 있습니다. 처형의 시간이다. 죽음의 미사를 울려라. 악어 먹이들이 왔다. 손발은 새끼 악어들에게, 몸통은 alligator의 몫이다.
누구 마음대로 결투다!
그라이가 출구 쪽으로 도망가고 있어요. 빨리 저자를 잡아야 해요. 립스틱을 빼앗아야 해요.
너희 얼굴을 똑바로 기억하겠다. 칼잡이 녀석, 가스불 쓰는 녀석, 막대기 쓰는 여자, 총 쓰는 여자랑 남자, 방패를 쓰는 녀석, 물고기 꼬마, 부채 여자, 모조리 복수할 것이다.
그래, 너 정말 다 기억하더라. 기억력이 참 좋구나.
악어 군주 도망갔다.
함정을 쫙 깔아놨더구만. 놓쳤지 뭔가.
아, 이번에도 잘 안 됐네.
뭐 어쩌겠어. 그 꼬마한테 가서 물어보자.
야, 이거 그래도 히스토릭 서비스 반장까지 했는데 집이 뭐 이 모양이냐? 이 동네 집값이 엄청 비싼가 보제? 그래도 시 외곽인데. 집안 꼴이 엉망이구만. 밥은 제대로 챙겨 먹고 산 건가? 이거 봐. 냉장고 안에도 뭐 들은 게 없어. 생수 몇 개, 소주 몇 병이 전부야. 음. 야, 정말 내 중년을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
워낙 워커홀릭이었으니까요. 집에서는 잠만 잤겠죠.
가족도 없고 아이도 없고, 아, 쓸쓸한 인생이야. 어? 이봐 고딩! 뭔가 찾았다! 이런데 숨겨놨을 줄 알았지?
오, 나이스. 그걸 어떻게 찾았어요?
유서라고 적혀있네? 유서라. 아, 이런 쓸쓸한 인생을 보내다가 범인으로 몰려 도망칠 데도 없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건가?
신파극은 그만하시고 뭐라 써있나 봅시다.
이런 멍청하고 도움 안 되는 녀석들아. 말도 죽어라 안 들을 거면 내가 혼자 끝내겠다. 비효율적이고 엉망진창이며 실력도 없으면서 명령을 듣기는 죽어도 싫어하는 녀석들아. 아, 기분 나쁜 글이네. 이게 뭐가 유서야?
내용은 그가 딱 할 말이네요. 혹시 모르니 가져가서 친필 대조를 해봐야겠어요. 다녀올 테니 계속 뒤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도움이 되시네.
그럼 천재 하미레즈님 아니겠냐? 아, 야야, 나 혼자 여기서 심심해. 같이 가자.
그리하여 우리는 대륙의 중앙으로 진출하려 한다. 천신을 발 아래 눌렀고 사신을 감옥에 가두었다. 신들조차 우리를 막을 수 없음이 우리의 힘을 보증한다, 악어들이여. 염소들은 비스트 마스터가 있지만 저항하지 못할 것이다. 곰은 망치를 휘두를 줄 알지만 힘센 만큼 멍청하고, 사자에겐 날카로운 발톱이 있겠지만 너무 늙어버렸다. 나의 힘과 나의 전략은 신을 능가한다. 모든 악어들이여, 무기를 들고 두 발로 일어서라. 진군하라! 늪 너머 젖과 꿀이 흐르는 대지로!
호이, 킬러 아재.
아, 취한다.
톰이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알코올 중독자라면서.
퀴즈냐? 저리 가. 오늘은 왜 거꾸로 안 떨어지냐?
어, 이 아저씨 날 봤나? 전 퀴즈 머시기가 아니고 제리라고 합니다. 반말한 건 못 듣는 줄 알고 그런 거예요. <laughs>
저리 꺼져. 원숭이만으로도 벅차다.
뭐야, 내 얘기가 아닌가? 에휴, 이 아재도 글렀네. 하, 외롭다. 나랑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엔 없는 건가?
헤이, 빠따걸.
에? 이건 또 뭐야?
혈압이 떨어집니다.
강심제 준비해.
왜 이러죠?
글쎄, 열이 오르는데 감염인 것 같아. 잘못 봤나? 분명 여기 뭔가 있었는데. 이 녀석, 이제 별 악마들까지 다 꼬이는구만.